아이가 이를 대신하는 시대 결국 인간다움을 증명하는 마지막 스펙은 배려력이다. 이미지 등호 아이 생성 아이와 자동화가 빠르게 확산되는 시대 기술 역량이 인간의 역할을 대체하고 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오히려 더 주목받는 것은 배려와 같은 인간적인 감성 능력이다. 본 기사는 배려가 단순한 인성 덕목을 넘어 사회적 경쟁력과 리더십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는 현상을 분석한다. 또한 배려력을 교육과 조직문화 속에서 어떻게 육성하고 실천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탐구한다. 기술의 진보 속에서 다시 인간을 묻다. 아이 기술은 이미 우리의 일상과 직업 환경을 깊이 바꿔놓았다. 챗봇이 상담을 대신하고 알고리즘이 의사결정을 돕는 시대다. 하지만 이런 변화의 흐름 속에서도 기업과 사회가 공통적으로 깨닫고 있는 사실이 있다. 바로 기술은 인간의 감정을 대체할 수 없다는 점이다. 디지털 자동화의 효율성 속에서 점점 더 희소해지는 가치가 배려다. 단순히 친절하거나 예의 바른 태도가 아니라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이다. 최근 글로벌 기업 리더십 평가 보고서에 따르면 배려 기반 리더십을 실천하는 조직은 그렇지 않은 조직보다 생산성과 직원 만족도가 평균 이십칠 퍼센트 높다. 아이가 이를 대신하는 시대 결국 인간다움을 증명하는 마지막 스펙은 배려력이다. 배려가 경쟁력이 되는 시대 대시 기술보다 사람이 중심이다. 과거의 경쟁력은 속도와 정확성이었다. 그러나 지금은 관계와 신뢰가 조직의 성패를 가른다. 입기업 구구이 프로젝트 아리스토텔레스 연구는 고성과 팀의 비결로 기술적 능력보다 심리적 안정감과 상호 배려 문화를 꼽았다. 배려는 사람 사이의 신뢰를 형성하고 그 신뢰는 협업의 질을 바꾼다. 아이가 효율을 높여주는 시대일수록 사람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힘이 진짜 경쟁력이 된다. 한국의 일부 기업들도 이 변화에 주목하고 있다. 카카오, 네이버, 씨제이 등은 배려문화 실천 캠페인을 전사적으로 운영하며 조직 내 소통과 포용을 강화하고 있다. 아이와 공존하는 사회 인간만이 가진 감성 자본의 가치. 아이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예측하며 대규모 업무를 자동화한다. 그러나 공감, 위로, 이해, 배려는 여전히 인간의 영역이다. 심리학자 데니얼 골먼은 공감 능력은 인공지능이 대체할 수 없는 마지막 인간의 자산이라고 말했다. 아이 윤리학자들의 논의에서도 배려는 단순한 덕목이 아니라 디지털 시대의 생존 전략으로 해석된다.
특히 의료, 교육 서비스업처럼 사람과의 관계가 중심인 직업군에서는 배려력이 전문성을 결정짓는 주요 요인으로 평가되고 있다. 결국 미래 사회는 아이 플러스 감성 자본의 조합으로 발전할 것이며 배려는 그 중심축이 된다. 배려력은 학습 가능한 스킬이다. 교육과 기업 문화의 변화. 과거에는 배려를 타고나는 인성으로 여겼지만 오늘날에는 훈련 가능한 능력으로 인식되고 있다. 핀란드, 일본, 캐나다 등은 초등교육 단계에서부터 사회정서학습, 셀을 도입해 공감과 배려를 체계적으로 가르친다. 한국에서도 일부 대학과 기업이 배려 리더십 강좌와 워크숍을 통해 실질적인 관계 개선 훈련을 실시하고 있다. 이러한 교육은 단순히 예의 범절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감정과 관점을 이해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연습을 포함한다. 즉, 배려력은 미래형 인성 역량이자 리더십의 기본기로 자리 잡고 있다. 배려력은 미래형 인성 역량이자 리더십의 기본기로 자리 잡고 있다. 이미지 등호 아이 생성작은 배려가 만든 혁신. 따뜻한 리더십의 재발견. 혁신은 기술에서만 나오지 않는다. 타인을 이해하려는 배려의 시선이 혁신의 출발점이 되기도 한다. 스타벅스의 파트너 케어 제도, 구글의 심리적 안전성 프로그램, 삼성의 경청 리더십 캠페인 등은 모두 배려의 문화에서 출발한 혁신 사례다. 한 중소기업 대표는 직원들이 서로를 배려하기 시작하자 고객 클레임이 사십 퍼센트 줄었다고 말했다. 작은 배려가 만든 변화는 조직의 신뢰를 높이고 고객에게도 따뜻한 브랜드 이미지를 남긴다. 결국 진짜 리더는 명령이 아닌 배려로 이끄는 사람이다. AI 시대 인간을 인간답게 만드는 마지막 능력. 에이아이가 인간의 노동을 대신하는 시대에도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 그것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 즉 배려다. 배려는 생산성보다 오래가고 기술보다 강하다. 결국 미래 사회의 성공은 무엇을 알고 있는가가 아니라 어떻게 함께 살아가는가에 달려있다. 아이가 세상을 바꾸는 동안 배려는 세상을 따뜻하게 만든다.